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주식농사머신입니다. 업무로 인하여 영상 업로드가 하루 늦은 점 양해 바랍니다. 23년 6월 15일 낙폭과대 계좌에서 앤디포스를 10.8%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6월 16일 저는 어제 일동제약을 추가 매수를 하였고요. 그리고 6월 15일 농사매매 계좌에서 세림 BNG를 신규 매수를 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앤디포스는 지금은 증거금 100% 종목이지만 23년 4월 12일에 매수를 할 때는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 있었습니다. 차트를 크게 보면 코로나 때를 제외하면 이날 상장 후 첫 낙폭과대 신호라고 저는 생각을 하여 낙폭과대 기법으로 매수를 하게 되었는데요. 정석대로라면 신호 발생 후 주가락의 변곡점인 23년 4월 7일이 정석 타점이지만 제가 이 종목을 늦게 발굴하여 4월 12일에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1차 매수 자동감시 주문은 10.3%에서 20.3%의 매도가 될 수 있게 설정을 하였고요. 제가 매수한 지 얼마 되지 않아 4월 27일에 거래 정지가 발생하였습니다. 앤디포스 등기이사 김모씨가 배임 횡령 사실이 확인되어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낙폭과대 매매를 하면서 언젠가는 이런 일을 겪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지만 막상 거래 정지를 당하고 나니 기분은 썩 좋지 않았는데요. 다행히 소액으로 매매를 해서 상장 폐지를 당해도 저는 크게 타격을 입지 않았습니다. 낙폭과대 매매를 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낙폭과대 승률이 너무 좋다고 너무 비중을 실지 마시고 잘 매매를 하다가 저처럼 이렇게 상장 폐지가 될 뻔한 종목을 매수를 할 수 있으므로 항상 소액으로 매매하시고 분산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앤디포스는 다행히 주식 소각으로 평단가가 변경이 되면서 거래 정지가 풀리자마자 저는 수익권으로 바뀌게 되어 오늘 6월 15일 10.8%의 수익을 챙기고 매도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당분간은 앤디포스는 이제 매매를 하지 않을 예정이고 증거금 100% 종목이라 저는 당분간 매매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낙폭과대 계좌에서 일동제약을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일동제약 매매일지 차트를 보시면 주가락의 변곡점인 이날 1월 3일에 낙폭과대 기법으로 매수를 하고 저는 수익률이 마이너스 20% 이상이 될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하면서 이제 4차 매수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4차 매수로 인하여 마이너스 20%이던 수익률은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10%로 바뀌었고 이제 더 이상 추가 매수 없이 시간 투자를 하면서 수익으로 전환되길 기다릴 건데요. 4차 매수 후 자동감시 주문은 3.3%에서 5.3%의 매도가 될 수 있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현재 낙폭과대 보유 종목은 6종목입니다. 저는 낙폭과대는 10종목을 보유하면서 운영을 할 예정으로 앞으로 4종목을 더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기에 포착되면 기법대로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 15일 농사매매 계좌에서 세림 BNG를 농사매매 기법으로 신규 매수를 하였는데요. 세림 BNG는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고, 이 종목은 이전에 여기 보시면은 1차 매수, 2차 매수, 평균 단가 맞추고 여기서 9.4% 수익을 챙긴 종목으로, 최근에 저는 이날 강지세력 검색기에 세림 BNG가 포착이 되어 주가가 224일선 근처에 내려오면 매수를 하려고 이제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하고 기다리고 있던 종목인데요. 제가 출장과 업무로 인하여 이 종목을 잠깐 잊고 있다가 최근에 관심 종목을 돌려보았는데 제가 사고 싶어 했던 가격보다 훨씬 밑에 있어서 요번에 농사매매 기법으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세림 BNG를 매수를 할 때 이런 기준을 두고 매매를 합니다. 여기 상장 가격에 일직선을 그어놓고 여기 밑으로는 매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여기 밑에서 모아갔으면은 이쯤에서 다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어제 매수한 가격이 이제 상장 가격 밑이라 생각을 해서 매력적인 가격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분할 매수와 시간 투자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1차 매수 자동감시 주문은 20.3%에서 30.3%의 매도가 될 수 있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현재 농사매매 보유 종목은 29종목입니다. 저는 30종목을 보유할 예정이라 한 종목을 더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1,500만원의 시드 중 약 1,000만원은 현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보유 종목은 추천주가 아니므로 공부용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3년 6월 15일 앤디포스 10.8% 수익 실현으로 일별 실현손익 9,544원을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낙폭과대 6월 누적수익 9,544원. 낙폭과대 6월 누적수익 9,544원. 누적수익 567만 6,448원이 되었네요. 이상 주식농사머신의 매매일지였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도 힘든 장 성투하시고 항상 분할 매수, 분산 투자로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